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? 광활하게 얼어붙은 땅, 북극에서 시작된 아주 기묘한 이야기인데요. 사라진 마을에 대한 전설에서부터 지금 우리 눈앞에서 실제로 사라지고 있는 북극의 현실까지 오늘 그 거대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. 자, 이 모든 미스터리의 시작은요, 바로 이 질문 하나입니다. 아니, 마을 하나가 통째로 정말 연기처럼 하룻밤 만에 사라져버리는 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? 때는 천구백삼십 년 십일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조 라벨이라는 아주 베테랑 사냥꾼이 있었어요. 이 사람이 매서운 겨울을 나려고 늘 그랬던 것처럼 안지쿠니 호숫가에 있는 이누이트 마을에 들른 거죠. 뭐 자주 가던 곳이니까요. 잠시 쉬면서 안부도 좀 묻고 그럴 생각이었겠죠. 그런데 마을에 들어섰는데 분위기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. 이상할 정도로 고요했죠. 라벨이 텐트 안에 슬쩍 들여다봤는데 와, 정말 소름이 쫙 돋았다고 합니다. 아니, 불이 엔 스튜가 아직도 끓고 있고 바늘 꽂힌 옷가지가 그대로 놓여 있는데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심지어 목숨처럼 아끼는 소총까지 그냥 놔두고요. 그리고 제일 섬뜩했던 건요, 굶어 죽은 개들이랑 파헤쳐진 텅 빈 무덤이었습니다. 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스물다섯 명, 아이부터 노인까지 마을 사람 전체가 그냥 증발해버린 겁니다. 싸우는 적 없었고요. 떠난다는 쪽지 하나 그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. 그야말로 완벽한 실종이었죠. 바로 이 소름 끼치는 이야기가 수십 년 동안 사람들 입에 오르내린 사라진 마을의 전설입니다.
자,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들을 사로잡았던 전설. 과연 어디까지가 진짜일까요? 지금부터 그 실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이 미스터리가 어떻게 부풀려졌는지 그 과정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요. 시작은요, 아주 작은 신문기사 하나였어요. 그러다 수십 년이 지나서 한 작가가 이걸 책에 쓰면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요. 그리고 인터넷 시대가 열리면서 와, 여기에 뭐 외계인 약치설 같은 온갖 상상력이 더해지면서 지금의 전설이 된 겁니다.
자, 그래서 진실은 뭐냐? 캐나다 기마경찰대 알씨엠피가 수십 년치 기록을 샅샅이 뒤져봤습니다. 결과는요. 조 라벨이라는 사냥꾼이 신고를 했다는 기록 자체가 없었어요. 실종된 마을에 대한 기록 당연히 없었죠. 한마디로 말해서 이 모든 건 처음부터 끝까지 지어낸 이야기, 바로 도시 전설이었던 겁니다.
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죠. 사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. 왜냐하면 그 전설은 가짜였지만 북극에서 무언가가 사라지고 있다는 건 이건 끔찍한 현실이거든요. 바로 진짜 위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네, 안지쿠니 마을의 증발 사건은 꾸며낸 이야기였습니다. 하지만 북극에서는요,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로 무언가가 사라지고 있어요. 하룻밤 사이의 미스터리가 아니라 수십 년에 걸쳐서 아주 서서히 그리고 돌이킬 수 없이 진행되는 진짜 사라진 말입니다.
자, 왼쪽에 보이는 저 작은 점이 바로 전설의 무대, 안지쿠니 호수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곳은 오른쪽이에요. 이누이트족의 광활한 고향, 이누이트 누난겟입니다. 캐나다 전체 영토의 삼분의 일이 넘는 정말 상상하기도 힘든 어마어마한 크기죠. 진짜 비극은 바로 이 거대한 땅 전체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그 진짜 위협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? 음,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요, 우리가 북극이라고 생각하는 그 개념부터 조금 손봐야 합니다.
여기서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 북극이 정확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하고 정해진 국경선 같은 게 사실은 없습니다. 놀랍죠? 누가 어떤 목적으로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북극의 경계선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
이 슬라이드가 정말 흥미로운데요. 여러 개의 선이 겹쳐 있는 게 보이시죠? 검은 점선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북위 육십육 점 오 도 천문학적인 북극권이고요. 붉은 선은 가장 더운 칠월의 평균 기온이 십 도를 넘지 않는 지역을 이은 기후학적 경계선입니다. 그리고 녹색 선은 나무가 자랄 수 있는 북쪽 한계선, 즉 생태학적 경계선이죠. 보시다시피 이 선들이 딱 맞물리지 않고 복잡하게 얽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북극은 그냥 하나의 선이 아니라 여러 겹의 의미를 가진 복잡한 공간인 셈입니다.
바로 이 복잡하고 여러 겹의 의미를 가진 공간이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, 이 얇아지는 얼음 위의 삶은 과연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요?
우리가 북극 하면 그냥 텅 빈 얼음 벌판을 떠올리기 쉽잖아요. 하지만 이곳은 무려 사백만 명이 살아가는 터전입니다. 특히 그중 사십만 명은 사십 개가 넘는 고유한 문화를 가진 원주민들이고 수천 년 동안 이 땅의 주인이었죠. 이누이트 사람들에게 얼음은 그냥 얼어붙은 물이 아니에요. 그건 길이고 사냥터고 문화 그 자체입니다. 땅과 동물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기후변화가 이 모든 것, 그러니까 그들의 정체성을 뿌리부터 뒤흔들고 있는 겁니다.
사냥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결국엔 비싼 돈을 주고 식료품을 사 먹어야 하겠죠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정말 충격적입니다. 캐나다 남부 도시랑 비교했을 때 기본적인 식료품 가격이 세 배가 넘어요. 전통적인 삶의 방식이 무너지는 동시에 끔찍한 가난으로 내몰리고 있는 겁니다.
일흔다섯 살의 한 사냥꾼이 남긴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.
바다표범은 새끼를 낳으려면 얼음이 필요합니다. 얼음이 없으면 바다표범이 사라지고, 바다표범이 사라지면 이누이트의 삶도 무너지는 거죠. 모든 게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.
이게 바로 기후변화가 일으키는 연쇄분개 현상입니다. 얼음이 얇아지니까 사냥은 목숨을 거는 일이 되고요. 조상대대로 내려온 지혜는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죠. 해안이 침식되면서 신성한 장소가 파괴되고 예전엔 없던 병까지 생겨납니다. 결국 전통을 포기하고 도시로 가도 그들을 기다리는 건 높은 실업률 뿐이에요. 이건 단순히 환경 문제를 넘어서 한 문화 전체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.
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요, 단지 북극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. 이건 지구 전체를 향한 북극의 경고라고 할 수 있죠.
이 지도를 보면 정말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 수 있는데요. 북극의 문화권은 국경과는 아무 상관없이 아시아, 유럽, 북미 이 세 대륙에 걸쳐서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거대한 공동체 전체가 똑같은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.
안지쿠니 마을의 실종은 그저 전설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북극에서는 얼음과 동물, 그리고 수천 년의 문화가 정말로 현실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. 지구상 그 어느 곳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는 땅, 북극. 그곳의 침묵은 어쩌면 우리 나머지 인류에게 보내는 마지막 경고가 아닐까요?